어, 그럼 일에 이니까.
네.
어, 멍이 좀 걸게요.
밀어버려요.
네?
밀어도 돼요.
아, 밀어버리라고요?
예.
네, 한 칸 밀게요. 그리고 턴을 종료한다. 일 한 거 봐.
네, 리더의 차례가 되면은, 어, 앞으로 이동하고요. 야구주 삼이가 잠시만요. 네, 이렇게 범위에다가 공격하겠습니다. 아, 하나 더 올릴게요. 네.
역시 넘실거리는 화염검이.
아유, 일, 이 대단한데?
아, 미친.
실합니까?
실화죠.
주사위 진짜 실화냐.
아, 맞다. 해, 해골군주 턴 종료 안 했네요.
그리고 예,
해골군주 턴 종료 위에 했어요. 구.
음, 뭐 했네?
아, 했네요.
네, 실화로 다 빗나가 버렸고요. 어, 더 종료하겠습니다. 스펜서한테 실화할 수 있는 힘이 이제 다 떨어졌네.
어, 나구만. 음.
크레이토스 녀석을 밟아! <laughs>
해골 부숴버려.
일단 공격 태세로 저- 바꾸고요.
예.
때릴게요. 그러면 일에다가 사.
삽 보너스 적용한 거, 한 번 적용했잖아요. 그럼 이제 꺼지죠.
네? 아니, 아니요. 저거 출혈. 건텔레.
아, 그래요?
안 죽네. 그러면 강타지.
해골인데 출혈이 있다니.
그럼 강타지.
해골인데 출혈이 있다니.
어차피 여러분들 이거 전투 끝나면 기뉴식 아닙니까?
음, 자, 거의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의 힐링 서지를 깎아도 의미가 없잖아요.
어이, 의미 있죠.
그렇죠.
기분이 나빠요.
예.
<laughs>
그 시간도 지금 벌써 두 시이기 때문에.
갑자기 해골 군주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더러운 놈들, 난 차라리 죽음을 택하겠다 라더니 갑자기 해골,
나 죽택.
<laughs> 맨날 자살이야.
자신의, 자신의 지팡이로 머리를, 자신의 해골, 남은 해골 두 개를 다 까부셔버립니다.
<laughs> 아, 왜 이렇게 되냐고.
네, 제가 그리고 해골 문주 부활시킨 다음에 다시 죽이.
안 돼, 내 필살기가 아끼고 아껴놨는데.
나도 아낀 것들 좀 있는데, 이렇게 끝날 줄.
더 이상 전투 양상이 의미가 없어요. 지금 이미 붙어, 붙어있는 상태라서
아, 필살기 쓸 거야.
<laughs>
해골은 원거리 공격만 할 수 있고, 해골이 또 나머지 해골 하나 깨지면 정말 이제 아무것도 못하는 바보 해골이 되기 때문에.
아, 그렇네. 제 죽고.
네.
나, 나, 나 이거 아직 안 썼는데.
네, 그래서 시간이 좀 됐으니까 저희가 좀 늦게 시작하다 보니까 두 시 넘어가면 좀 많이 피곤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예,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죠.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스펜서 안, 안 죽게 이런 거 막 써주려 그랬는데. 그런 거 없네.
이게 기뉴식이 없으면 제가 전투를 계속 할 텐데 기뉴식이 있으니까 어차피 이게 의미가 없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기뉴다. 수고하셨습니다.
골드 예술품 마법 아이템 굴리고 끝내죠.
아, 예, 그것도 오늘, 오늘 제가 대신에 게임을 좀 빨리 끝낸 대신에 제가 잘못했으니까 돈하고 아이, 예술품 안 굴린 대신에 그냥 레벨 십팔 아이템 하나 받는 걸로 하죠.
해골 저렇게 끝나다니. 불쌍해.
야, 좋다. 행복하다. 너무 행복.
어, 무기 바꿔야지.
어, 쩐다.
십팔 아이템 누가 가질 수 있느냐 한번 주사위 굴려보자.
덤벼.
어, 높아.
어, 어떻게 이겨.
어, 덤벼.
내가 덥다.
오!
저 어떻게 이겨요. 어떻게 이겨, 저거.
난 차라리 죽음을 택하겠다.
나 차라리 죽을 택하겠다.
대실패 나왔네.
와, 구십구.
크툴루에서는.
대실패.
네, 그럼 십팔 아이템은 리노, 아크마크님이 드시는 걸로 하고,
펌블.
예.
그 다음에 제가 그,
십팔 아이템 V 말씀을 카톡으로 드릴게요.
네네, 그리고 제가 지금 레이크님 아이템을 보니까 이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네.
어, 뭐냐면, 잠시만요. amulet으로 하시고,
오, 네.
아, 넥, 넥슬로, 목, 목, 목걸이로 하시고, 아이템 뭘로 하시냐면, Cloak of Displace, Displace 이게 제일 나아요.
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아이템인데,
지금 제가,
모비 끼고 오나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어떤 거냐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걸 차고 있으면 그 전투 시작할 때 어, 에이씨하고 reflex에 플러스 이 보너스를 받고 시작합니다.
어,
근데 이제 이게 에이씨나 대 에이씨 공격이나 대 reflex 공격을 한 대 맞잖아요. 그럼 그 효과가 꺼져요.
아,
어, 그런 게 있고, 두 번째로는 데일리 파워가 있는데, 어, 근접 공격이나 원거리 공격이 맞잖아요? 그럼 이거를 쓸 수 있어요. interrupt, interrupt이기 때문에. 그걸 쓰면은 적이 공격을 한 번 더 해요. 그래서 무조건 그 두 번째 공격 굴림값을 써요. 그래서 만약에 그 두 번째 공격 굴림값이 빗나갔잖아요?
음, 네.
그럼 공격이 실패하게 된 거예요.
네. 아, 그리고 뭐 처음에 크리 같은 거 떴을 때 쓰면 좋겠네요.
네, 그쵸, 그쵸. 이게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걸로 하실래요?
그게 이십 렙짜리인 거죠, 지금?
아니면 좀 시간을 좀 두고 다시 좀 더 보실래요?
십사? 네. 뭐, 아까 들어보니까 활도 바꿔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 오늘은 두 시라서 좀 그렇고 내일 저녁 여덟 시는 괜찮으신가요, 그러면?
네. 아, 일요일은 제가 좀 곤란해서.
아, 그러면 언제로?
네.
아, 그 일단 제가 심심할 때, 예, 심심할 때 저번에 해드린 것처럼 활, 활이나 한번 정리해서 보내드릴게요.
네, 그럼 두, 네네네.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일단은, 자, 그러면, 어, 오늘 소감을 말씀을 드려보죠.
네.
오늘은 뭐 전투밖에 안 해가지고 시나리오적으로는 어떤 재미가 있었는지 잘 모르겠네요. 근데 전투 난이도가 예상외로 좀 노-, 소스를 높여봤는데도 그렇게까지 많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진 않아가지고,
음, 근데 재미는 되게 있었어요, 저는.
네네네. 네. 전투 난이도가 꽤나 적절하게 굴러갔던 느낌이 좀 지-, 괜찮 받아가지고 우리
스토리적으로는 크게 진행이 안 됐지만은 저는 전투 내부에서 이제 스토리적인 측면은 다음 주 나올 거라 생각하고, 어, 스토리 전투 기믹 자체는 괜찮았고, 특히 이제 시야 가리는 그런 효과, 장막 그런 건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아, 예. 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재밌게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즐겁게 했습니다.
네네, 재밌게 했다면 다행이고, 오늘 가면 다들 소감 한마디씩 들어보죠. 아, 그 전에, 그 전에 최고의 플레이 정해야죠.
저는 했던 대로 어, 오늘은 저를 주고 싶네요.
예, 저도 리노?
저는,
열심히 앞에 가서 열심히 맞고.
저도 리, 저 힐, 힐 엄, 힐도 엄청 많이 받아가지고 또, 탱킹도 두 분 다 잘해주셨는데.
아, 물론 리노가 열심히 뽑아서 준 내성 체크는 다 실패하긴 했지만,
<laughs> 어, 어떻게 다 실수하냐고, 내가 새끼 진짜.
뭐 어떻게 신기하게 한 번도 빗나가지 않고 다 실패하긴 했지만,
어떻게 십이 사에 그렇게 안 나와? 맨날
아, 근데 크레이토스도 이번에 그 앞에서 전열 잡는 게 제일 탱커로서의 모습은 많이 발휘된 것 같긴 해요.
예, 오늘 제 탱커가 탱커스러운 탱커였죠.
그래, 전, 전 크레이토스.
<laughs> 네. 자, 그러면 오늘 어떻게 된 건가요? 누가 받는 건가요?
레, 레이크랑 카소미님이 한 표씩 더 행사하시죠, 빨리.
음,
음, 고민.
맞다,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고민되면은 동표로 다음에 받는 걸로. 뭐야?
뭐가요?
어, 영웅 그거 모으면 몇 레벨 아이템을 받는 거예요?
최고 랩이죠. 이디 육 플러스 육, 그러니까 이디, 이디 사 플러스 육을 받잖아요.
오? 몇 렙짜리 아이템인가요, 마스터?
저, 저는,
팔 플러스 육 플러스 이,
전 역시 리노에게 줄게요. 오늘 내성굴림
십구, 십구
십육 레벨
엄청,
렙이에요, 십구 렙.
아이템이네. 아, 십구 레벨.
십구. 오케이.
내가 저번에 받은 게 진짜 높은 거구나. <laughs> 그, 리노가 내성굴림도 <laughs> 엄청 많이 주고, 힐도 많이 줘서.
아, 십구 렙이 아니고요. 십팔 렙 아이템입니다. 십팔 렙 아이템.
십팔 렙이죠.
네.
Good.
전 리노에게, 리노에게 주겠습니다.
하나 슬슬 받을 때가 돼서.
네.
어, 몇 표죠, 지금?
리노 두 표.
리노 두 표,
리노 이, 크레이토스 일.
제가 자처하면 어떻게 되죠?
감 이 대니까 비겼으니까
그럼 우리 이거 하자. 우리 이거 하자. 이거 이거 나 재밌어. <laughs> 우리 나 이거 재밌더라고.
응.
우리 백다이스
오늘 저 잘한 것 같은데.
웃으면은
굴리자.
예, 그러면 두
웃으면
맞아요.
분이서 일 디 백 굴려가지고 결정하세요.
우리 백다이스 굴리자.
나도 굴려야지. 십육!
백다. 아이, 저보다 두 배 못 나시네요.
아, 진짜 두 배 잘한다. 아, 진짜 분하다, 저거.
음.
어, 예.
어, good.
네, 오늘 최고의 플레이는 가소님이, 가소미님이고, 오늘 소감은 저는 얘기한 것 같고, 레이크님부터.
네.
아, 허, 어, <laughs> 글쎄, 오늘, 어, 진영 되게 잘 짜가지고 좋았던 것 같아요. 초, 초반에 <laughs> 그, 밀어져서.
매성굴림이 절대 성공 못했지만
아, 진짜 내 성글 때문에 계속 저 레이크가 멍해가지고 저도 계속 멍해있던 느낌이에요, 진짜. 아무것도 못하고 <laughs> 활만 쐈는데 그래도 맞아서 다행이네요.
넵.
내성굴림,
멍해짐이지만은 딜은 다 하는 여성.
그니까. <laughs> 음, 저기 쏘라고? 음, 알았어. 이러고 계속 쏜 느낌이라서. 그래도 재밌긴 했어요. 되게 아까 말했듯이 진영 잘 짜인 상태로 해가지고 별로 큰 어려움이 없었어서. 어, 두 번째 조도 마지막에 애가 자살한 게 <laughs> 너무, 너무 웃기긴 했는데.
음.
난 죽음을 택하겠다.
아, 차라리 지금을 택하겠어.
아, 예, 제가 두 시간, 제가 두 시간 조금 넘어가니까 슬슬 졸려가지고.
<laughs> 뭐야, 얘.
잠이 와서
아무튼 너무 재밌었어요.
그다가 이제 전투를 계속하면 의미가 있으면 제가 전투를 계속할 건데, 전투를 이제 계속하는 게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laughs> 아, 예, 그, 아, 그냥 재밌었어가지고 좋았어요.
네. 네. 네네. 네, 스펜서님.
아, 전, 전 이상입니다.
네, 스펜서님.
에, 뭐, 말했던 대로 전투가 재밌었고요.
아, 전투 그냥 이, 이런 그 시야 제한 문제가 그 안 보이는 미지의 영역으로 뚫고 나가야 된다는 그 모험 정신이 <laughs> 너무 좋았고요, 이번에.
아, 맞아. 다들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거야?
음.
이런 느낌이긴 했어요.
그리고 그거랑 별개로 참, 물론 저번 마지막 전투가 전투적으로 제일 어려웠지만 이번 전투도 꽤 어렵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정도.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아싸, 다시 자원 채운다.
크레이토스님.
아,
정말 무서운 사람이다.
첫 번째 거는 전투는
네.
그 마스터님이 좀 전략을 잘못 짜셔가지고 진영을 저희 쪽에 너무 좋게 만들어가지고 그거 좀 저희는 재밌었는데
그쵸. <laughs>
예,
<laughs>
아, 아, 네.
적, 적들을 그거 하는 네, 고통스러웠을 것 같고요.
아, 뭐 그런 거죠.
그다음에 이, 이거 암흑 이번에 오랜만에 그거 다크 써가지고 했는데 확실히 그 라이트 뭐지?
네.
로우 라이트? 그게 없으니까 파티에
움직이는 횃불인 리노가 사라지니까.
네, 네. 답답 답답하더라고요. 그리고 펩, 리노 옆에 있어도 그 석상이 다 가리니까 다른 데도 안 보이니까 고, 그거 그런 거를 좀 하면은 좀 더 플레이어를 괴롭힐 수 있지 않을까.
음.
아니요, 충분히 괴로웠어요.
뭐 초반에 좀 위협적이었죠. 초반에는.
예.
네. 근데 가면 갈수록 이게 적들이 이제 죽어나가기 시작하면서 이제 움직임력이 약해지니까 어느 순간에 갑자기 확 약해져 버리더라고요.
어, 근데 다른 캐릭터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스펜서는 개인적으로 십이 레벨 된 다음에 그것까지 얻고 나니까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뭐냐. 그, 시, 시작할 때 십팔 그거 굴리는 거 때문에 변수가 되게 없어져서 무난해지더라고요, 전투가.
네. 음.
다른 캐릭터들도 그렇게 세졌나 싶어서.
레이크도 세지고 다 세졌죠. 자, 그다음에 리노님.
근데 이제 아,
예.
아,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예, 뭐 하실 분 있으면 하세요.
카스미님 먼저 말씀하세요. 아, 잠시만요. 네, 카스미님 먼저 말씀하세요.
아, 그 그리고 바드 이런 거 하다가 지금 진짜 단순한 캐릭 하잖아요.
네. 네.
어, 세서 좋긴 한데,
좀 하는 맛이 덜해요, 옛날에 비해서.
네, 좀 늘어지는 경향이 있긴 하네요. 이게
아, 그러면 다시, 다시 바꾸실래요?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전투 아니 아니 그건 아닌데 전투 자체 문제가 아니고 이게 간단하게 오락킬게요.
<laughs>
그다음에 공격할게요.
네.
그다음에 뭐, 뭐 자세 바꿀게요. 이렇게 하니까 좀 느려지는 경향이 있긴 해서.
어, 어, 잠시만. 그거 지금 레이크님 디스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왜, 왜 뜨, 왜 뜨끔하지?
네?
<laughs> 레이크님 디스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laughs> 이상하다. 왜 이렇게 뜨끔하지? 이러고.
레이크님 디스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지금?
어, 그런가? <laughs>
바로, 바로 지금입니다. 님도 Forceful Weapon을 사시죠.
음.
한 칸씩 밀어내기 시작하면 재밌어진다고.
자,
아이템으로 뭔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리노님.
뭐 리노는 일단 워로드, 아 워로드가 아니죠. 워크리, 워프리스트인데 일단 cleric이라는 직업 자체가 좀 모든 액션을 다 빈틈없이 쓰는 것 같아요.
그죠?
메인, 스탠다드, 마이너, 뭐 무브 액션이 모자라서 허덕허덕 거의 좀 쓰고 있어서 어, 고레벨 플레이를 하고 있다는 느낌이 확실히 들어서 저는 굉장히 전투가 즐거웠습니다.
네네.
그리고 어, 함정이라든가 뭐 이동하지 못하는 지역으로 이렇게 저희에게 불리함을 준 게 아니라 어, 저희들이 극복할 수 있는 시야 문제로 저희들을 이제 맵으로 압박을 하셨는데 그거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시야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떤 행동을 소모하긴 하지만 어떻게든 극복할 수 있는 수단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뭐 해제하지 못한 함정이라든가 아니면 지나갈 수 없는 장벽이라든가 뭐 그런 것보다는 훨씬 더 좀 맵 기믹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전 몬스터의 수정치는 확실히 좀 강력한 것 같긴 한데 저희들도 좀 수정치가 미쳐있는 상황이라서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거는 같아요. 그리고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은 뭐 내성 굴림이 안 때는 진짜 답이 없는 것 같긴 하네요.
네. 네, 맞죠. 자비가 없습니다. 대성굴림은.
마스터가 안 나올 때는 진짜 전투가 너무 쉬워지고 우리 편이 안 나올 때는 진짜 답이 없고 진짜 내성 관련돼서는 아이템이라든가 아니면 feat로 이렇게 좀 커버를 하는 게 좀 필요한 것 같긴 해요. 오늘 플레이는 감사 여기까지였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네네. 오늘 다들 수고하셨고요.
즐거웠습니다.
자, 레이크님 같은 경우에는, 아, 예, 예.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 일정적인 문제로 이렇게 시간이 좀 뒤로 미루게 되었는데 어, 저번에 괜찮다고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그래서 제가 이제 그것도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리는데, 일단은 오늘은 전투가 두 번이나 있고 해서 약간 좀 오래 걸렸는데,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열 시 반에 시작해서 한 한 시 사십 분쯤에 끝내는 걸로 일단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거는 예,
왜냐면 플레이 시간이 좀 줄어들더라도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게, 좀 제가 기본적으로 좀 두 시 넘어가게 되면 좀 약간 좀 몸이 정신이 좀 없어지더라고요.
예, 그렇죠.
네,
네.
네,
자야
네, 그래서 네, 한, 한 한 시 사십 분쯤에 끝내는 걸로 일단 생각을 하고 하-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할 거고요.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십 분 전후로 해서.
네.
그 다음에 레이크님 같은 경우에는 그 나중에 스펜서님한테 아이템을 받더라도 본인이 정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러니까 그 다음 주 수요일은 괜찮죠, 그러면?
네, 저번 주는 잊어먹어서 죄송합니다.
예, 예. 그럼 다음 주 수요일 여덟 시로 해서 한번 일단은 그 아이템을 한번 본인이 정할 게 있으면 생각을 한번 하시는지 해서 그 보시는 데서 바로 수정을 제가 해드릴게요.
네. 네.
그렇게까지 하는 걸로 합시다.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뭐
그 위대한 거 세 개 모으면 어떻게 돼요?
이건 십팔 레벨 아이템
레벨 십팔 아이템 하나
아, 그래요?
아무거나
본인이 레어까지도 선택할 수 있어요.
아, 레어요? 아, 바꿔야지.
네.
무기 바꿔야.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뭐 그 외에 또 다른 거는 없죠.
예, 없죠.
제가 지금 약간 정신이 없어가지고.
<laughs> 얼른 주무셔야겠다.
<laughs>
예, 카톡으로 십팔 레벨 아이템은 제가 어떤 부위라고 예, 카톡으로 알려드릴게요.
아, 리노니 가끔 소리가 끊기네요.
아, 그래요?
네.
아, 디스코드가 좀 그래요.
아,
십팔 레벨 아이템 제가 받은 거 있잖아요. 그거, 그 종류, 그 카톡으로 알려드릴게요.
아, 지금 바로 알려주시겠어요?
저 무기요.
그럼 지금 바로 돌릴게요, 제가.
그럼? 아, 그럼 링으로 할게요.
아, 아, 나는, 저는 고를 수 있는 거죠?
예.
어,
아예 그냥 원하는 아이템을 가지면 돼요, 리노는.
그러니까, 예, 어, 헷갈렸어.
자, 링으로 할게요.
어, 뭐, 어디로 한다고요?
그냥 longbow죠?
링, 반지, 반지.
네, 롱보우요.
반지, 반지요?
예.
반지. 반지 십팔 레벨이요?
십팔 레벨쯤 되면은 반지가 좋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세 개네요.
예, 열세 개. 삼 나왔네.
삼 번. 마가라스의 반지.
Uncommon. 뭐 이상한 아이템.
아, 이거는 시나리오 아이템이라서 안 되겠다. 다시 굴리세요.
그렇죠. 시나리오 아이템이에요.
네. 다시, 다시 굴릴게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칸 늘려, 그 상대 대상 움직일 때 한 칸 더 미는 거네요.
진짜 포스풀이죠.
저한테는 의미 없지만은 일단 가질게요. 제 이름이 뭐지? Ring of Reminder.
Ring of Deep Wood.
아, Ring of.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 이게 좋네요. Encounter Power가 있는데, Encounter Power로 영역을 만들어 가지고 저기 그 영역 안에 들어오면, 오거나 그런 안에서 시작을 하게 되면은 공격 굴림에 마이너스 이 페널티 받고.
Milestone에 도달하면은,
레이크님 이거 어때요?
어떤 것이죠?
이거 마스터, 마스터 머리 부술 수 있어요.
한 번.
<laughs>
또 뭐 무슨 사악한 아이템을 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제가 가면은 받아놓을게요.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가볼게요.
예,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접속 끊으셔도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네, 맵틀, 맵틀 바로 끕니다.
네.
저도 나가볼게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주무세요.
좀 어떻게